네.
제 노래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이 현대인을 살아가는 많은 그 부부 남편과 아내에게 공감을 사지 않을까.
우리 저 강성희 씨는 어제 혹시 악보만 쭉 보고 기대되는 노래가 있습니까?
네.
저는 제목부터가 마음에 들더라고요.
예. 예. 예.
나는야 인생 대상.
예. 아.
전에 작가님께서
예.
네.
저한테 노래 좀 흥얼거릴 수 있냐고 하셨는데 아무도 제 걸 뽑아주지 않으셔가지고 제가 부를 수가 없네요.
아, 제시 좀 불러주세요. 아, 살짝 한번 불러주세요.
여러분
네,
1, 2, 3, 4.
여번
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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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리.
누가 작품을 쓰셨어요?
임성한 선생님이십니다.
저는 저렇게 만든 적이 없는데.
아, 정말.
이거 맞잖아요, 쌤.
뭐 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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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재리 재리 재리.
그만!
몇 번씩 들어보시고 안 되는 부분을 콕 집어서 몇 소절씩만 계속 안 되는 부분만 이렇게 성실하게 딱딱
네.
완전 훈련을 해야 돼.
연습하시면은 네, 좋을 것 같아요.
잘 되는 부분이 없으면 어떡합니까? 잘 돼.
그것은 이제 임성환 선생님께 한번 가서 개인 레슨을 받으시는
아, 코칭을
그 지금 느낌이
게.
받아라.
약간 조금 건성건성 이렇게 조언을 주는 게 아닌가.
제가 볼 때는 윤성 씨가 대책이 없는 거지.
아, 그러니까 우리 아시니까.
보니까 벌써 지금 몇 번째 오셨잖아요. 그래서.
맞아요.